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한 방송에서 노지훈의 누나는 장민호가 이상형이라고 말했다. 방송 이후 어떻게 됐을까? 현재까지 아직도 연애 관련한 어느 열애설 하나가 없다. 입니다. 예전에 반해의 맞대 가수 노지훈의 가족들이 나와서 장민호의 열렬한 팬임을 자청했습니다. 당시 방송이 나간 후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화제가 된 이유는 바로 가수 노지훈의 큰 누나가 장민호의 열렬한 팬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노지훈의 큰 누나분은 장민호가 집에 온다고 소식을 듣자 장민호가 좋아하는 음식들로 푸짐하게 육첩밥상을 차리시기도 했습니다. 방송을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큰 누나분이 장민호를 이상형으로도 꼽았고 미스터트롯에서 6위였지만 자신의 마음속에선 1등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노지훈이 장민호에게 이상형에 대해 묻자 장민호의 이상형이 이날 방송에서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장민호가 자신의 이상형이 배우 수지라고 밝히시기도 했습니다. 장민호가 출연했던 가내의 맛 방송이 올 5월쯤이었으니 현재 방송 이후 시간이 많이 흐른 상태입니다. 하지만 장민호의 연애 관련한 소식이 현재까지 전무할 만큼 어느 열애설 하나 장민호는 없는 상태입니다. 아마도 바쁜 스케줄 때문에 여러 만남을 못 가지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팬들은 장민호가 언제가 연애되실진 모르겠지만 좋은 분을 만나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가수 장민호의 서울 앙코르 콘서트 개최가 확정됐습니다. 장민호는 1월 1일, 2일 양일간 서울 송파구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2025 장민호 단독 투어 콘서트 드라마 최종회를 개최합니다. 지난 10월 장민호는 데뷔 24년 만에 첫 단독 콘서트 드라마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부산, 대구, 인천, 울산, 창원 등 전국 각지의 팬들과 만났습니다. 전국 투어를 성황리에 마친 장민호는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서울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이번 공연을 앞두고 새로운 음원을 발매할 예정입니다. 특히 장민호는 2025 장민호 단독 투어 콘서트 드라마 최종회를 통해 신곡 무대를 최초 공개합니다. 한편 2021 장민호 단독 투어 콘서트 드라마 최종회 앙코르 공연은 7일 오후 2시부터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예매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